이번 달 21일부터 백신을 모두 맞은 사람은 한국 입국 시 자가격리가 면제됩니다. 단 한국 예방접종 시스템의 접종 이력이 이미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해외에서 백신을 맞았지만 한국에 등록한 적이 없다면 4월 1일부터 격리가 면제됩니다. 그렇다면 해외에서 백신을 맞았다는 걸 어떻게 증명해야 할까요? 한국 입국 전 검역정보 사전 입력 시스템 Q코드에 직접 해외 접종 이력을 등록 후 QR코드를 발급받아 증명할 수 있습니다. QR코드를 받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검역정보 사전 입력 시스템이라고 검색하면 한국의 질병관리청 웹사이트로 연결됩니다. 입력 전 여권과 항공권, PCR 음성 확인서를 미리 준비하면 입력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입력해야 하는 것은 본인의 국적과 이메일 정보, 여권 정보, 입국 및 체류 정보입니다. 다음 단계는 검역 정보를 입력해야 하는데 예방접종 증명서를 스캔하거나 사진으로 찍은 것을 사진 파일로 업로드해야 합니다. 사진 등록 후에는 건강 상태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는 출발 예정일 이틀 전부터 입력이 가능합니다. 출발일 기준 48시간 이내에 발급받은 PCR 음성 확인서를 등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PCR 음성 확인서를 등록했다면 입국 편명과 좌석 번호를 입력하는데 좌석 번호를 모를 경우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력 정보를 확인하고 QR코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 입국 시 종이로 인쇄하거나 전자기기로 캡처한 QR코드를 검역관에게 제시하면 신속하게 검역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 완료의 기준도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말하는 접종 완료 기준은 2차 접종 후 14일이 지나고 6개월을 넘지 않은 사람과 3차 접종을 마친 사람들을 말합니다. 2차 접종을 하고 6개월이 지났는데 부스터샷을 맞지 않았다면 접종 완료자가 아닌 셈입니다. 4월 1일부터는 입국하자마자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방역당국은 그동안 해외 입국자들이 한국에 도착하면 자차나 방역택시, KTX 전용칸 등을 이용해 이동케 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